이 본문에 허탄하다로 번역된 헬라어는 empty, 비어있다입니다. 곧 있어야 하는데 없는 상태를 말합니다. 문맥의 의미는 구원의 믿음은 반드시 믿음에 합당한 행위가 따라야 하는데 행위가 없다. 그래서 그 믿음은 구원의 믿음이 아니다. 죽은 것이다. 헛것이다. 허탄하다를 말합니다. 확대 적용하면 예수님이 너 이게 없다, 이게 부족하다, 이 부분이 empty하다 하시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19장을 보면 부자면서 청년이면서 관원, 공직자인 인생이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부자 청년 관원이라는 말은 세상적으로 부족함이 없는 인생이라는 거죠. 젊은데 직업 좋고 또 재산도 많습니다. 거기다가 예수님을 대하는 태도도 좋아요. 예수님 앞에 와서 무릎을 꿇습니다. 교만한 대제사장 바리새인 서기관과는 자세가 다릅니다. 그리고 질문도 좋습니다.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으리까로 질문도 신앙적이고 귀해요. 예수님이 영생을 얻으려면 계명을 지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자 부자 청년 관원은 어릴 때부터 다 지켰다고 말합니다. 최근에 회심하고 열심히 지키고 있다 정도가 아니라 어릴 때부터 지금까지 다 지키고 있다로 다, all, 모두 다 지킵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그 청년을 사랑하사라고 말씀하셔요. 그 말은 정말 어릴 때부터 계명을 다 지켰다는 거죠. 그리고도 예수님이 누구를 사랑하셨다는 대상은 몇이 안 됩니다. 요한복음에 사랑하시는 제자 요한과 나사로 마르다 마리아 가정을 사랑하사, 그리고 부자 청년 관원을 사랑하사, 단 세 대상입니다. 우리와 자녀들이 부자 청년 관원만큼 신앙생활하는 것도 사실 쉽지 않습니다. 어릴 때부터 계명 말씀 다 지켰다 그렇게 말하기 쉽지 않죠. 예수님을 대하는 태도도 좋고 늘 질문도 좋은 그 정도 신앙생활 하기도 어렵습니다. 곧 부자 청년 관원이 신앙생활 나름대로 잘 해요. 본인도 그걸 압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청년이 이르되 이 모든 것을 내가 지키었사온데 아직도 무엇이 부족하니이까. 본인 생각하기에 부족함이 없다는 거예요. 본문에 허탄하다, empty, 비어있다, 모자란다로 하면 자기는 모자람이 없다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데 예수님은 한 가지 부족한 게 있다 하십니다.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사랑하사 이르시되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그럼 뭐가 부족하냐?
의 내용보다 그 예수님의 말씀에 그 부자 청년 관원이 따랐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이유는 예수님이 우리에게 채우라, 내게 한 가지 부족함이 있다는 각 사람마다 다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부자 청년 관원에게 뭐라고 하셨느냐보다 더 중요한 것은 부자 청년 관원이 그대로 순종했느냐 이에요. 곧 예수님이 누구에게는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는 게 너무 부족하다 하실 수도 있고, 누구에게는 재물을 하나님께 드리는데 인색하다 하실 수도 있고, 누구에게는 직업, 사업, 전문성을 하나님께 드리는 게 부족하다 하실 수 있고, 누구에게는 자아실현의 욕구가 너무 강해서 사명 감당하는데 관심이 없다 하실 수 있고, 누구에게는 자식 사랑이 너무 커서 하나님 사랑이 부족하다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의사로 하면 의사가 돈을 많이 번다고 할 때에 의사들은 시간 내는 것보다 돈 내는 게 더 쉽습니다. 예를 들어 시간당 100을 버는데 시간을 내라 그러면 의사들은 내가 50을 내겠다, 그리고 시간은 못 낸다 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런 사람에게는 예수님이 시간을 내라 하실 수도 있는 겁니다. 확대 적용하면 찬양 사역 열심히 하는 분들에게는 예수님이 기도를 더해라 하실 수도 있고, 기도를 열심히 하는 분에게는 전도를 더하라 하실 수도 있고, 전도 사역을 열심히 하는 분들에게는 성경을 더 읽으라 하실 수도 있고, 성경 공부 열심히 하는 분에게는 손발의 실천을 더 하라 하실 수도 있습니다. 또는 너는 겸손이 비어있다, 겸손을 채워야 돼 하실 수도 있고, 다 잘하는데 인내가 부족하다, 참을성이 모자라다. 본문 앞 1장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로 인내가 부족하다라고도 하실 수도 있는 겁니다. 그렇게 예수님이 부자 청년 관원에게 한 가지 부족한 게 있다 하십니다. 재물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고 follow me, 너는 나를 따르라 하십니다. 나를 따르라는 말씀은 제자들을 부르실 때만 하신 거예요. 곧 그런데 부자 청년 관원은 예수님의 말씀을 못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떠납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유명한 말씀을 하십니다. 재물이 있는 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가 심히 어렵다. 심히라는 부사를 쓰시며 말씀하셔요. 그리고 부자가 천국 가는 것은 낙타가 바늘귀 들어가는 것보다 더 어렵다 하십니다. 우리가 그 부자 청년 관원을 보면서 어리석다고 생각을 하죠. 부자여야 얼마나 부자겠어. 헤롯 왕보다 로마 황제보다 재물이 많겠어. 그저 그 동네의 부자인데 그 재물 붙잡느라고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셨는데 그걸 못 따라가.
관원이라고 해도 왕도 아니고 황제도 아닌데 그 관직 붙잡느라고 예수님을 안 따라가냐? 청년이라 해도 평생 청년도 아닌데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부르심을 거절하냐? 우리가 그 부자 청년 관원을 어리석게 안타깝게 봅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에게도 그런 면이 있습니다. 알면서 따르지 못하는 부분이 있고 몰라서 또 순종 못하는 부분도 있을 수 있어요. 곧 나는 어떤 부분에서 예수님 보실 때 부족하다, 비어있다, empty, 그 부분 채워야 되는데 너 못하고 있다 하시느냐 이에요. 생각해 보시고 또 말씀 앞에 거울처럼 자신을 비춰 보세요. 그리고 깨닫게 하시면 실천하세요. 그게 행함이 있는 믿음입니다. 어제 영국 청교도 목사요 옥스퍼드 대학 부총장까지 했던 존 오웬의 책인 Gospel Evidences of Saving Faith, 구원받는 믿음의 복음적 증거들을 이제 소개하면서 복음적 구원받은 믿음의 증거가 뭐냐? 순종이 습관이 되어 있는가와 예배에 노력을 하는가를 강조했습니다. 중요한 지적이죠. 이것도 내게 empty, 우리 자녀에게 부족한 부분일 수 있습니다. 기도는 습관이 되어 있지만 말씀의 순종은 습관이 안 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내 소원, 부족한 문제를 하나님께 아뢰는 것은 늘 하지만 말씀의 순종은 부족할 수 있습니다. 감사는 습관이 되어 있지만 항상 기뻐하라는 습관이 안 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중에서 우리 한국 성도가 잘하는 것은 기도하고 감사하는 겁니다. 어렵고 힘들어도 열심히 기도하고 또 질병 중에도 감사하고 그거 우리 잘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찬송한 대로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찬송 순서가 와서 부르는 거지 사실 우리 늘 기쁘지 않죠. 걱정 근심 많습니다. 그래서 항상 기뻐하라는 잘 안 될 수 있습니다. 도리어 염려로 걱정 근심으로 가득 차 있죠. Empty, 비어있다를 교회로 적용하면 종교개혁가 마틴 루터가 The Seven Marks of the Church, 교회의 일곱 가지 지표를 강조했습니다. The Word of God, 하나님 말씀의 선포, Baptism, 세례, The Lord's Supper, 성만찬, Repentance and Forgiveness, 용서와 회개와 용서, Offices of the Church, 교회의 직분.
교회의 직분이 있어야 한다를 강조했습니다. 복음서를 보면 사도가 나오고, 사도행전을 보면 집사가 나오고, 에베소서를 보면 목사가 나오고, 야고보서를 보면 장로가 나옵니다. 교회의 직분이 있는 게 맞아요. 그래서 우리는 직분이 없다, 목사, 장로, 집사 이런 거 안 하고 다 형제 자매로 부른다. 그게 뭐 아주 틀렸다라고 할 수는 없지만 그렇다고 잘하고 있다, 그것도 아닙니다. 왜 그렇게 하는지 알지만 모든 교회가 그걸 따라 해야 하는 것도 아니고, 우리 교회는 직분 없이 다 똑같이 brother, sister로 부른다. 그게 교회의 지표는 아니라입니다. 그리고 루터의 교회 지표는 worship, 예배, 그리고 마지막 일곱 번째가 suffering, 고난입니다. 교회의 지표에 고난이 있다가 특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루터 당시의 고난은 문자적 그대로이었어요. 로마 천주교회를 따르지 않으면 문자적으로 죽였습니다. 그래서 루터도 이름을 바꾸고 독일의 산에 숨어 살았습니다. 그래서 루터 유적지를 가본다 그러면 전부 다 독일의 시골 산꼭대기로만 다녀요. 독일의 30년 전쟁, 30 Years War라는 게 있습니다. 30년 동안 이제 구교, 신교, 로마 카톨릭과 개신교회가 문자적으로 전쟁을 했습니다. 개신교인들이 천주교인을 죽이려는 전쟁이 아니었습니다. 천주교인들이 개신교인을 죽이려는 전쟁이었어요. 그리고도 성경시대 교회는 고난받는 교회였습니다. 1세기 초대교회에 주보가 있었다면 주보에 나는 광고는 주로 이런 겁니다. 홍길동 집사님이 지난주에 로마 제국에 붙잡혀서 콜로세움의 글래디에이터 검투사로 붙잡혀 가서 사자와 싸우다 순교하셨습니다. 어느 집사님 지난주 붙잡혀 감옥에 가 있습니다가 주보의 내용이었을 거예요. 교회의 지표에 고난이 있는 게 맞습니다. 지금도 공산주의 독재국가 또 불교국가 이슬람권 하에 있는 교회들은 큰 고난을 받습니다. 물론 지금의 한국교회나 미국교회는 예수 믿는다고 고난은 없습니다. 그러나 한국교회와 미국교회도 고난을 통과한 교회이에요. 한국교회 구한말 대원군 흥선 대원군의 핍박, 또 일제시대 6.25 한국전쟁에 분명한 고난이 있었고 통과를 했고, 미국교회도 청교도로 대표되는 영국 왕실의 또 핍박을 이겨낸 고난을 통과한 교회입니다.
강조하려는 것은 이겁니다. 루터가 말하는 교회의 지표에 교회의 청렴성, 교회의 재정 건전성, 교회 재정을 인터넷에 공개하는가, 교회가 건물이 없어야 됨, 이런 건 없다는 겁니다. 물론 교회가 사치하고 불의하면 안 되죠. 그러나 세상적 기준에 청렴하냐, 건물이 있냐 없냐, 이런 게 교회의 지표는 아니라는 거예요. 루터의 강조점처럼 존 오웬의 말대로 예배의 노력을 다하고 말씀이 바르게 가르쳐지고 세례와 성만찬이 행해지고 회개와 용서가 있고 직분자들 사명 감당하고 고난 중에도 믿음을 지키느냐, 이게 진짜 교회의 지표라는 거예요. 교회 지표가 다 있으면서 동시에 청렴 강조되고 기독교 윤리, 사회봉사 강조가 돼야 되는 거지, 있어야 할 게 없으면서 다른 것을 강조하는 것은 잘못되었다입니다. 그게 empty, 허탄하다 이에요. 한국 천주교회로 하면 정의사제 구현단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부님들이 군사정권 시대에 민주화 운동에 앞장선 훌륭한 일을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의 정의사제 구현단은 empty, 비어있는 부분이 너무 큽니다. 정의사제 구현단 신부님들은 말씀 강론은 안 하고 성경 이야기는 안 하고 정부 비판만 합니다. 대통령 부인 들고 다닌 핸드백, 그거 설교 시간에 이야기하고 강론 내내 욕만 합니다. 그러면 북한 김정일 부인이 들고 다니는 핸드백 이야기도 해야죠. 그건 안 합니다. 한국 노동자의 현실, 비정규직 청년들, 한국에 와 있는 외국인 노동자들의 인권 상황, 이런 건 비판하면서 그러면 북한에서 독재 정권 하에 억압받는 2천만 북한 주민의 상황은 말하지 않아요. Empty, 비어 있는 거죠. 교회가 정의를 지지합니다. 그러나 정의 구현하는 게 교회의 사명은 본질은 아닙니다. 교회가 민주화 지지하지만 민주주의 구현하자고 교회가 존재하는 것은 아니에요. 영혼 구원의 사명이 교회의 지표고 하나님 나라 증거가 교회의 존재의 이유입니다. 그거 하면서 다른 것도 하는 거지, 그거 안 하면서 다른 거 하는 게 옳은 것도 아니고 의로운 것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세게 말하면 선교도 교회의 지표는 아니에요. 물론 교회가 선교합니다. 그런데 교회가 선교만 하지는 않아요. 예배, 교회, 학교, 교육, 성도의 교제, 교회는 다 하는 게 교회지 선교만 하는 건 아닙니다. 선교만 하는 것은 선교단체이죠. 예수전도단, CCC, UBF, IBF, 내비게이터 다 훌륭하지만 교회는 아닙니다. 선교단체가 교회를 대체할 수는 없어요. 예수님도 베드로의 고백에 교회를 세운다 하셨지 선교단체를 세운다 하시질 않았습니다. 그리고도 선교단체도 결국 선교지에 가서 하는 일은 교회 개척이에요. 제가 한국에서 1988년에 대학을 갔습니다. 대학마다 가장 큰 기독교 선교단체가 다 다릅니다. 어느 대학은 IBF가 가장 크고 어느 대학은 CCC가 가장 크고로 다 달라요. 근데 제가 다녔던 대학은 UBF가 가장 컸습니다. 예수전도단도 가보고 UBF도 CCC도 다 가봤습니다. UBF 문제점은 이거였어요. 주일에 지역교회 가서 예배 드리라가 아니라 자기들 모임에 와서 주일 예배를 드리라 이었습니다. 그래서 몇 번 가보고 그 다음에 안 갔습니다. UBF 건전하고 전도 선교 열심히 하는 단체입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미국에 선교사를 보냅니다. 그러나 UBF가 교회를 대신할 수는 없습니다. CCC 예수전도단도 다 마찬가지이에요. 지역교회 가지 말고 우리 선교단체 와서 주일 예배 드리자. 그거 잘못하는 겁니다. 더 세게 말하면 선교사님 중에 교회 사역 안 하는 선교하는 분이 있습니다. 성경 번역 사역이든 또 신학교 사역이든 구제 봉사 사역이든 교회와 교회를 직접 맡아 하는 일은 안 하는 선교사님들이 있습니다. 그런 선교사님 중에 물론 극소수겠지만 주일에 교회 가지 않는 선교사님도 있어요. Empty, 허탄한 실천이죠. 본인이 목사고 선교사라고 해서 주일 예배 안 드리고 집에서 있으면 안 됩니다. 한인교회를 가든 지역 현지인 교회를 가든 예배를 드려야죠. 본문에 허탄하다, empty, 비어있다 길게 강조했습니다. 다 남 이야기로 했습니다. 강조점은 내 이야기로 들어야 됩니다. 예수님이 내게 말씀하신다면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하신다면 그게 나에게 무엇이겠느냐입니다. 또 이미 이 시간 또 마음의 깨달음을 주실 수도 있고 또 한 주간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또 알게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옳게 반응하세요. 그게 믿음에 합당한 행함이 있는 실천 신앙입니다. 또 그게 채워져야 쓰실 만한 일꾼이 되고 또 복을 주실 만한 인생의 그릇이 됩니다.
행함이 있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마음의 소원 하나님께 아뢰고 또 중보하여 기도할 대상들 놓고 교회와 사명 감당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시간도 우리를 기도의 자리에 부르심을 감사합니다. 살려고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내 인생 하나님 앞에 옳고 바르게 살아드리고 사명 감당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나왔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부족한 점들이 다 있습니다. 자녀들의 신앙에 empty, 비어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채워주옵소서. 깨닫게 하시고 실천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한 우리가 중보하여 기도하는 대상들이 있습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두고 온 조국 대한민국, 또 살아가는 이 나라 이 땅, 하나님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 또한 교회를 봉사하는 사명 감당의 직분을 주셨사오니 그 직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부르짖어 간구하는 기도에 응답하여 주옵소서.